아 몰라요. 아이 몰라.
누구죠? 채영 씨. 아 귀여워. 귀여워.
아니에요. 몇 개가 왔어.
귀여워.
여름인가 봐요.
아 너무 귀여워.
원스 눈싸움. 한 거야? 원스.
네.
내가 이겼어?
네.
지효 씨. 저기요.
내가 불렀어.
얘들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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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Let's dance the night away. Yeah. One, two, three, let's go. 저 바다 건너 들릴 듯 소리 질러. Let's dance the night away. Dance the night away. Let's dance the night away. And me in the moonlight. I
나야, 미나에게 나야 언니라?
저 앞머리 좀 말.
위험해요?
위험했죠?
렌트 잘라서 찍어봐요. 렌트 잘라서.
오늘의 컨셉이 뭐죠?
평안이죠.
아니.
저 이번에 병아리로 컴백한 모즈입니다. <laughs> 아닌데요? 너무 예쁜 척 하나. 원래 예쁘니까 예쁜 척 안 한다고.
다현 씨. 네.
이번 포인트 안무 뭐예요?
이번 포인트 안무는요.
네.
이거예요. 응, 응, 응. 이게 저희만의 바운스가 응. 다시.
야, 나랑 오키나와 갈래?
오키나와잖아 여기.
오키나와 갈래?
왔잖아.
갈래?
아니, 안 갈래.
오케이, 나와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... 계란이 왔어요. 계란이 왔어요. 아이스크림 어디 있어요? 아이스크림 기다려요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보여요? 내가 닦아줄게.
고마워요.
어, 같은 옷인데 어제랑 다른 머리예요. 이게 나요, 어제 거 나요. 둘 다 낫죠.
오늘은 좀 오늘은
고맙습니다. 나 원색이 뼈를 못 깼어. 배터리가 다 됐어. 배터리가 다 됐어.
저 지금 여기 보면은
아, 자기들 마음대로 올라와.
지금 괜찮아. 이게 다 너의 마음이냐고! 나한테도 마음이 있는데.
파도한테 그러는 거예요?
응! 눈빛이 말하고 있어. 적당히 해라.
Let's dance the night away. Let's dance the night away. Yeah. One, two, three, let's go. 저 바다 건너 들릴 듯 소리 질러. Let's dance the night away.